여러분, 광야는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광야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그 광야를 어떤 사람은 인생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인생길이 다 광야의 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고난을 광야라고 부릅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는 때죠. 그래서 광야의 시간을 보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고난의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광야에 대해서 묵상하다가 광야의 이름이 많이 있더라고요. 광야의 또 다른 이름은 결핍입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죠. 거기에 뭐 물이 있습니까? 밭이 있습니까? 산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람 살 수 없는 곳이 광야예요. 결핍이 많은 곳이죠. 그래서 아무도 광야에서 살지 않습니다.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또 다른 광야의 이름이 있는데 실패이고 상실입니다. 광야에는 모든 것을 빼앗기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정말 황망한 곳, 황량한 곳, 이것을 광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이라는 한 세상에서 불러내서 가나안이라는 또 다른 세상으로 보내시는 그 과정 가운데 광야의 때를 보내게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셔서 구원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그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신 것이었어요. 광야는 준비하는 곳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준비하는 것이죠. 언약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온전히 예배하는 곳입니다. 이 광야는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히 보여요. 이렇게 큰 그림으로 파노라마 같이 펼쳐보면 광야가 왜 필요할까? 여러분, 광야가 꼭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되기 위하여. 왜냐하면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인도하시면서 가르쳐 주시고 목적하신 것이 너무나 분명해요. 예배예요. 그 광야에서 십계명을 주시고 성막을 허락하시고 사람들을 구별하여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서 예배하게 하고 행진하게 하고 움직이게 하고, 그 광야에서의 목적은 예배입니다. 그런데 광야에 있는 사람들이 왜 불평했냐 하면 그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광야에서 광야의 때를 보내고 광야의 시간을 지나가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나와 함께 하자, 나를 만나라, 나를 예배하라, 나의 임재를 보라, 이거 있는데 광야에서 백성들은 늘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불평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인생을, 이 광야의 또 다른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광야처럼 축복이 없거든요. 어떤 사람은 광야가 없는 삶을 부러워합니다. 좀 청년들 가운데 절망하는 청년들이 있어요. 왜 나는 이렇게 가난한 집에 태어났나? 나는 왜 이런 부모 밑에서 자라나? 막 너무 무거운 짐을 가지고 살아가는 출발선부터가 다른 거예요. 그들에겐 광야가 분명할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축복은 그 광야의 때를 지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광야의 다른 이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광야의 목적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광야의 목적은 예배인데 예배의 진짜 목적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광야의 때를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로 덮으셨는가를 알 수 있는 게, 우리 흔히 그런 말을 표현하잖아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고. 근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인도할 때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성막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성막에 있는 구름이 머물면 멈추는 거예요. 그 성막에 있는 구름이 이렇게 떠서 움직이면 같이 짐 싸고 이제 레위 지파가 바빠지는 거예요. 그 구름 기둥이 밤에는 어떻게 보였냐면 불 기둥이 된 거예요. 늘 함께 하신 것이죠. 늘 함께 하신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하나님의 동행을 오늘 본문에 보면 제가 참 은혜로운 걸 발견했습니다. 오늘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어떻게 명령하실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윤호야, 너 내일 당장 3시에 어디로 가서 누구를 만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그 명령을 수행하기가 훨씬 쉬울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구름 기둥이 떴다가 구름 기둥이 멈췄다가 움직였다가, 이게 명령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가운데 명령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명령이 어떤 거냐면 행진하라예요. 근데 행진하라 할 때 하나님이 나팔을 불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선고해서 이렇게 며칠 날 출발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고 내가 언제 떠날지 말해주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그 불확실성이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의 불확실성. 근데 그것을 따르는 게 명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순종입니다. 그래서 광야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광야 이름은 순종입니다. 광야는 다른 것이 아니라 순종을 배우는 것이에요. 광야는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곳이고, 그 명령이 어떠한 곳이냐면 우리에게 너 이것을 반드시 지켜라, 그렇지 아니하면 죽으리라, 이렇게 십계명도 주셨지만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나를 따르라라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뭘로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여러분이 광야는 사람이 살기 너무나 어려운 곳이지만 광야는 우리가 순종을 배우기에 가장 좋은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광야가 없으면 그 사람은 불행해집니다. 우리의 인생에 광야가 없으면 우리는 진짜 기쁨을 모릅니다. 우리에게 광야가 없으면 정말 천국의 소망을 누릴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꿈만 쫓아다니는 사람이 될 겁니다. 광야의 때를 지나실 때 이걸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그 광야의 길을 걸을 때 내가 너무나 힘들지만 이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최선이다. 아멘 하셔도 돼요. 지금 이게 하나님의 최선인 거예요. 이 광야의 때를, 광야의 이름이 굉장히 다른데 여러 가지 광야를 지금 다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데 이 광야는 유혹도 많은 곳이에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 일부러 들어가셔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다 끝나니까 유혹하는 거예요. 배고프시잖아요. 외로우시잖아요. 진짜 유혹은 그 광야의 때를 다 지나고 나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광야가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광야의 때를 지날 때가 사실은 가장 행복한 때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하나님의 백성다운 때가 언제냐 하면 광야였어요. 왜냐하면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몇 번 떠나실 뻔했어요. 근데 모세가 하나님의 뒷발자리 옷자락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나는 안 가겠다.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그들이 거역하고 십계명 받고 내려오는 그날에 금송아지 만들고 춤추고 있으니까 내가 떠나겠다고. 모세가요, 주님이 안 가시면, 함께 가시지 않으면 우리는 한 걸음도 가지 않겠다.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은요, 지금 내 앞에 그 구름 기둥이 있고 불 기둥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 하나님의 명령이 얼마나 인격적이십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다른 게 아니에요. 나와 함께 하라는 거예요. 나와 함께 가자는 거예요. 내 눈앞에 보이는 대로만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거역하는 거예요. 그 거역은 다른 게 아니라 그 손을 놓는 거예요. 그 손을 놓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탕자가 그래서 탕자인 겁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자유라고 착각해요. 천만에요. 다시 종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게 자유함입니다. 그게 출애굽의 목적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우리를 정말 자유케 하는 겁니다. 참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주님과 동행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나와 함께하라. 그러면 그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는 순종을 배우는데, 순종은 뭐냐면 내가 방향을 결정하고 내가 시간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신 그 방향에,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그 때에 기쁨으로 함께하는 거예요. 따라만 가면 돼요. 그 구름 기둥이 1년을 머물 때도 있고 하루를 머물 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 머물다가 떠나면 이 레위인이나 이스라엘 지파 얼마나 바쁘겠어요. 분주했을 것 같아요. 보따리 쌌다가 다시 풀었다가 <laughs> 그리고 또 제사 드렸다가 또 막 이렇게 서두르는, 자기 짐도 바쁜데 하루만 있다 또 옮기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그때는 어떤 불평이 나올까요? 하나님 좀 천천히 가주세요. 근데 만약에 그 구름 기둥이 1년을 머물면 어떻겠어요? 하나님, 나 여기 너무 지겨워요. 언제까지 여기 이러고 있어야 됩니까? 그런데요, 이 시간을 알지 못하는 그 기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뭘 훈련시켰을까요? 순종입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뭐 길도 없으니까, 길도 모르니까 잘 따라가야 돼요. 호밥이라는 모세의 장인이 그 광야의 길을 잘 아는 안내자였습니다. 근데 호밥도 하나님 주신, 모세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의 조력자예요. 길을 모르니까. 아마 호밥은 자기의 경험으로 그 길을 다녀봤던 길은, 아, 여기 지나면 오아시스가 3일 길 후에 있을 거다. 그렇게 조언은 해줄 수 있었겠. 이 길로 가면 안 된다. 근데 호밥이 줄 수 있는 조언은 마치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좋은 믿음의 선배가, 멘토가 주는 조언이에요.
근데 정말 우리가 들어야 할 조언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정말 길을 잃지 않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기도는 순종의 훈련을 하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억장 부리는 게 아니에요. 기도를 오해하시지 마십시오. 너무 열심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보면 하나님을 막 자기가 부리시더라고요. 천만에요. 기도는 하나님이 어디로 나를 이끄시든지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을 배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 질문하는 자리예요. 그 대답을 듣는 자리예요. 너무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기도하지 마시고 듣는 기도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소통하시는 것이 기도예요. 오늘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이 구름 기둥이 시간이 굉장히 우리의 기대와 생각과 다르고 불확실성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한 가지 배워야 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그 구름 기둥의 인도하심 가운데 고의로 늦게 오시는 하나님을 많이 발견합니다. 이 이름 하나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순종을 배우기 위하여 일부러 늦게 오시는 하나님을 잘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이 순종의 비결이에요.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 나랑 약속하신 시간에 안 오셨잖아요. 사울이 왕이 돼서 첫 번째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사건이 나라의 위기 가운데 기도합니다. 그가 그 사무엘을 기다리는데 사무엘이 늦게 와요. 나사로가 죽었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오셔요? 일부러 늦게 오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때에 오신 거예요. 우리는 몰라요. 주님이 여기 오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라이다. 이 말을 마리아도 고백하고 마르다도 고백. 맞지요? 내 오빠 죽기 전에 오시면 분명히 살려주셨을 텐데. 근데 예수님은 어떤 의도가 계시냐면 부활을 알려주시려고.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려. 여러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이해와 나의 판단을 뛰어넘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나를 실망시키시는 하나님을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겁니다. 이 광야를 떠나 움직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거 훈련이 된 거예요. 40년 동안. 그리고 하나님이 그 명령하시는 방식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으로 명령하고 계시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다른 게 아니라 나와 함께 걸으라예요. 오늘 하나님의 명령, 동행하라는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광야는 우리가 순종을 배우는 것입니다. 순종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큰 축복을 누리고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임을 믿습니다. 오늘 광야에 어떠한 이름의 광야에 있으시든지 그 광야에서 주님을 더 풍성하게 누리고 동행하시기를 기도하시고 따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